나 당신 사랑해.
맞아. 그 남자도.
근데 그 남자도 사랑해.
다섯 다리까지 걸친 여자분을 봤거든요.
영화를 찍어서 할리우드로 보냅시다.
씹고 뜯고 맛보고 때로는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욕도 해주는 방송 복수혈전 사연 들어갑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달달한 신혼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있는데 아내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장모님이 계단에서 넘어져서 병원에 가는 길이라고요. 어우, 전 너무 놀랐어요. 당장 병원에 가겠다라고 하니까 아내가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말렸습니다. 아내는 장모님이 허리를 심하게 다쳐서 친정에서 하루 자고 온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러라고 했죠. 다음 날 아내는 장모님 거동이 불편해서 안 되겠어, 일주일 더 있어야 되겠어 라면서 친정에 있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당연히 장모님 괜찮아질 때까지 친정에 머물다가 장모님 괜찮아지면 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착한 애가.
대신에 전 퇴근하고 서프라이즈! 아내 몰래 저도 처갓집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귀엽다.
저는 처갓집으로 룰루랄라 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 절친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아내가 친정에 있지 않답니다.
어디 갔대요?
예전에 사귀던 남친 집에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엄마랑 병원 간 게 아니고?
처음에는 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라면서 아내 친구한테 화를 냈죠. 아내 친구는 제 아내한테 아이가 있다라고
네?
전 남자친구와 사이의 아기?
그걸 속이고 저와 결혼을 한 거랍니다.
왜 그래? 왜 결혼했어? 그러면 전 남친하고 결혼하지.
제가 믿지 못하자 아내의 절친은 제게 이걸 어떻게 갖고 있는 거야? 태아 초음파 사진하고 어린 남자 아이 사진을 보냈습니다.
아, 진짜요?
아내는 아들을 엄마 없는 아이로 만들 수 없다며 전 남친과 재결합하기로 했답니다.
남편이 있는데?
이혼하고?
하지만 자기를 끔찍히 아끼는 저도 포기를 못하겠대요.
이거 완전 미친 년 아니냐고요, 이거. 예?
두집살림하는 거 안 들키게 친구한테 도와달라고 사정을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내의 전 남친은 저랑 결혼한 걸 몰라요.
와! 싱글인 줄 아는 거야?
아내를 추궁한 결과 이 모든 게 사실이었습니다. 아니, 아이를 키우고 싶으면 차라리 이혼을 하지 내가 번 돈으로 뻔뻔하게 두집살림을.
애엄마인 걸 속이고 저와 결혼한 이 여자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복수해야지 상처받은 제 마음 조금이나마 풀릴까요? 오, 소름이다.
저는 남자가 두살림 하는 건 들어봤어도 여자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처음 듣는 거예요.
일처다부제. <laughs>
이걸로 딱 영화를 찍어서 할리우드로 보냅시다.
아, 이 영화 있어요. 한국 영화에 비슷한 거 있습니다.
있어요?
손예진 주연의 아내가결혼했다라는 영화 내용이 딱 비슷한 거예요.
그때 손예진 씨가 나도 했던 이 대사가 딱 떠오르는데
나 그 사람 사랑해. 그 사람하고도 결혼하고 싶다.
너무 뻔뻔해. 너무 우와!
더 재밌는 게 더 황당하게 김주혁 씨가 그걸 이해했다는 거야.
예!
이해하고 같이 여행 가요.
그래서 그 포스터가 양쪽 손을 잡고 있는 건가 그랬어.
맞아. 황당했어.
그 포스터가.
와.
나는 좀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뭐 솔루션 하기 전에 나는 그 남편한테 그 얘기해준 그 아내 절친 나
나 절친도 이상해. 아니, 제 생각엔 이 절친이 남편을 좋아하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그거야.
저는 사연 들으면서 그 생각했어요.
둘이 이혼하게 만들어서 자기가 이 남자랑 사귀고 싶어하는
그렇지.
아니야. 절친 모함하지 마. 그게 아니라 어떻게 저 사람의 탈을 쓰고 저딴 행동을 할 수 있지? 저 남자는 저렇게 착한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아니야. 그 남자를 좋아해.
와, 되게 모함꾼들이네.
아니 그런 사연들 많어. 응.
그동안 변호사님처럼 재테크를 한 거예요. 5년 동안 이 아이가 자라고 있는 걸 보고 증거 확보를 하고 그리고 남자한테 딱 얘기를 하는 거죠.
야, 계획적으로. 야.
저도 변호사님 만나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예.
복수혈전에 안 좋은 예다.
나는 결혼 네다섯 번 한 여자는 보고 다섯 다리까지 걸친 여자분을 봤거든요. 이혼도 한 네다섯 번 한 여자분을 봤는데, 와, 이 여자는 진짜 대단하다, 이거는.
그런 경우는 사실 좀 흔해. 남편도 아니, 들어봐.
흔하다고요?
남편도 사랑하고 내가 따로 만나고 있는 여자도 사랑해. 근데 그 말을 와이프한테 못할 뿐이야. 와이프한테 못할 뿐이지 그런 경우가 많다니까.
그러니까 양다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 여자는 없나 그럼? 많아 이런 게.
양다리는 많아. 다만 나도 사랑하는데 쟤도 사랑해. 그러니까 그냥 둘이 사랑하게 해줘.
자, 제가 복수를 또 알려드릴게요. 이 복수 방법은 나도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복수.
또 몇 년짜리야 또.
이거는 30년.
결혼한 사실을 전 남자친구한테 알리면 그 남자와도 이렇게 깨질 것 같아요.
그러네. 일단 알려야 돼.
일단 그 전 남자친구한테 이 여자는 사실 내 와이프야 이렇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전 남친한테 알려주고 이 여자랑 그 부인이랑 같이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나도 끝내고 저 남친하고도 끝내게 해야 되잖아.
근데 저는 전 남친하고는 헤어지지 않게 하는 게 우리가 그래도 사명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아이가 무슨 죄예요?
이 아이를 위해서 전 남친하고 그냥 살게끔 신부로서의 역할을 해야죠. 자기 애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혼인 취소 소송 됩니까 이거?
혼인 취소 당연히 되죠.
됐다, 됐다. 아, 됐다.
혼인 취소 위자료 받고 엄청나게 많이 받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러니까 혼인 취소는요, 이혼하고 달라. 이 남성분은 이 사례자는 결혼을 안 했던 걸로 진짜 총각이 되는 거니까, 속상한 마음도 결혼 안 한 남자가 되는 거니까 총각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그리고 또 이 남자는 자식도 없잖아. 그러니까 뭐 크게 아쉬울 것도 없고 뭐 걸리는 게 별로 없잖아.
만약 이런 사연 볼 때마다 왜 결혼 전에 사주나 부부궁합을 안 보는지를 모르겠어요.
왜냐면 형 같은 분이 만나면 죽어 자꾸 이래서 그래.
<laughs> 절대 안 돼.
솔루션은 따로 필요 없겠죠? 왜냐면 다들 지금 이혼을 하고 빨리 정리하고 아이를 위해서 딱히 너무 나쁜 짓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걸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 이러이러한 지금 삶을 살고 있는데 내 사주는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생년월일과 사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